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오늘은 건조한 겨울철 필수 아이템인 가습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습기는 실내 습도를 조절하여 호흡기 질환, 피부 건조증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종류의 가습기가 판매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인기 있는 가습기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로 클린팟 초음파 가습기. 물을 담는 수조와 초음파 진동을 일으키는 본체가 분리되어 있어 청소가 용이합니다. 또 UV-C LED가 탑재되어 있어 물을 살균해줍니다. 듀플렉스 대용량 초음파 가습기 4L의 대용량 물통을 탑재하여 한 번의 물 보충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무량 조절이 가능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오와 무드 가습기 디자인이 세련되고 예뻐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납니다. LED 조명이 탑재되어 있어 무드 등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며 물 부족 알림 기능이 있어 편리합니다. 샤오미 스마트 가습기 2세대 스마트폰 앱 연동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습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물탱크 용량은 4.5L이며 분무량 조절이 가능합니다. 위의 가습기들은 모두 인기 있는 제품으로 사용자의 취향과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습기를 사용할 때는 물을 자주 교체하고 주기적으로 청소하여 위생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가습기 사용 시에는 적절한 환기를 하여 실내 공기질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조한 겨울철 가습기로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해보세요. 감사합니다.